지난 10여 년 동안 끊임없이 일자리의 불안이 전 사회적인 불안 요소가 되어 있습니다. 1,400만 임금 노동자들 중에서 50% 이상이 다 비정규직이 되고 있는 오늘의 현실에서 우선 정부와 공공부문에서 비정규직의 고용의 안정성과 고용의 질을 개선해서 고용시장의 변화를 촉구하는 그러한 그 개선책을 정부는 그동안 마련해 왔습니다. 이번 오늘 발표하는 충남도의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개선 사항은 그동안 정부가 추진해왔던 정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동안 정부의 정책은 비정규직에 대한 고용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강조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충남도는 이 고용의 안정성으로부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용의 질을 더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무기계약직이라는 형태로 고용의 안정성을 추구해왔던 것이 그동안 정부 정책이었습니다. 그러나 무기계약직으로 표현되어지는 이 비정규직 우리 근로자들이, 노동자들이 정규직 직원과 똑같이 일을 하면서도 호봉과 각종 수당의 지급에 있어서 차별을 받아왔습니다. 이 차별을 시정해서 무기계약직 직원들이라 할지라도 정규직 직원과 똑같은 수준의 대우를 받도록 하자는 것이 이번 충청남도 고용 개선안의 주요한 요점이 되겠습니다. 바람은 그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경쟁력과 시장의 경쟁으로부터 살아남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모두가 다 손쉽게 인건비와 우리 고용 일자리를 손을 댑니다. 하지만 그 고용과 일자리를 자꾸 흔들어 가지고 얻어지는 기업과 시장 경제의 경쟁력은 결과적으로 우리 삶의 질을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사회가 자본주의가 좀 더 우리 시장 경제가 인간다운 시장 경제가 되려면 이 일자리 불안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극복을 해야 합니다. 우선 저는 우리 정부 분야에서부터 이 고용의 불안정성을 극복하는 그런 정책들이 잇따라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